이천십삼 경상북도 자원봉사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자신보다 남을 생각하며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온 자원봉사자들, 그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뜻깊은 자리였는데요. 한종근 기자입니다.
경상북도 종합자원봉사센터가 주최한 이번 행사는 올 한해 경북 전 지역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실시한 봉사자들을 발굴하여 표창하고 다양한 정보 공유를 위한 사례 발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경상북도는 도민 사십팔만여 명이 자원봉사자로 등록하여 읍면동의 소규모 풀뿌리 봉사단에서부터 재난재해나 해외 자원봉사 등 다양한 분야의 활동과 우수 프로그램 개발로 자원봉사 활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편 시상식에서는 한 해 동안 건강하고 따뜻한 지역 공동체 만들기에 앞장선 여섯 명을 선정 발표하였습니다. 대상의 영광은 오지의 어르신에게 이미용 봉사활동을 실천한 구미의 이경화 씨가 차지하였고, 금상은 장애인과 호스피스를 대상으로 이동 목욕 봉사활동을 실천한 포항의 김순호 씨에게 돌아갔습니다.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경북인들의 진정한 국면을 정리해서 대한민국의 혼으로 성화시켜야 한다는 시대적 사명을.
제가 대신해서 받으신 것 같은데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는 앞으로도 자원봉사자들의 자긍심 고취를 위해 우수 사례 홍보와 나눔과 봉사문화 확산에 적극 나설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한종훈입니다.